백팔십삼 과 나는 하느님의 이름과 나 자신의 이름을 부른다. 하느님의 이름은 거룩하지만 너의 이름보다 더 거룩한 것은 아니다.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단지 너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줌으로써 아들을 자신과 동일시한다. 아들의 형제들도 아들의 이름을 공유함으로써 하나의 유대관계로 연합되며 자신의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그 유대관계에 의지한다. 알지 못하는 세상에서조차 아버지의 이름은 너의 정체에 대해 일깨워준다. 비록 너는 그것을 기억하지 못했지만 말이다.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면 반드시 응답이 오고 하느님의 이름을 말하면 너에게 기억하라고 부르는 마음 안에 반드시 메아리가 울려 퍼진다. 하느님의 이름을 말하라. 그러면 너는 천사들에게 네가 서 있는 땅을 둘러싸고 날개를 펼쳐 너를 안전하게 지키면서 노래를 불러주고 너의 거룩함을 침범할 온갖 세상적인 생각에서 보호해달라고 초대하는 것이다. 하느님의 이름을 거듭해 부르면 온 세상이 환상을 내려놓는 것으로 화답한다. 세상이 소중히 여기는 모든 꿈들이 갑자기 사라지면서 그것들이 있는 듯이 보인 곳에서 별 하나를 발견한다. 그것은 은혜의 기적이다. 병자들이 병든 생각을 치유받고 일어난다. 행복한 웃음이 와서 세상을 축복함에 따라 눈먼 자들이 보고 귀먹은 자들이 들을 수 있게 된다. 비탄에 빠진 자들이 상복을 벗어던지고 고통의 눈물이 말라붙는다.
하느님의 이름을 거듭해 부르면 하찮은 이름들은 그 의미를 잃는다. 하느님의 이름 앞에서는 온갖 유혹이 이름을 잃어 너는 더 이상 그것들을 원치 않게 된다. 하느님의 이름을 거듭해 부르고 내가 가치를 두는 온갖 신들의 이름이 얼마나 쉽게 잊히는지 보라. 그 신들은 내가 부여한 신이라는 이름을 잃었다. 그 신들은 너에게 이름도 가치도 없는 것이 된다. 비록 내가 그들의 하찮은 이름을 하느님의 이름이 대체하도록 허용하기 전에는 그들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서서 신이라는 이름으로 불렀지만 말이다. 하느님의 이름을 거듭해 부르고 너의 자아도 불러라. 내 자아의 이름이 곧 하느님의 이름이다. 하느님의 이름을 거듭해 불러라. 그러면 땅 위의 온갖 사소하고 이름 없는 것들을 바른 관점으로 보게 된다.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이름 없는 것들을 진정한 이름이라고 잘못 보거나 죄를 은혜라고, 몸을 하느님의 거룩한 아들이라고 잘못 볼 수 없다. 내가 침묵 속에서 한 형제와 더불어 고요히 앉아 하느님의 이름을 거듭해 부른다면 그곳에 하느님과 그의 아들에게 가닿는 제단을 세운 것이다. 오늘 오로지 이것만 연습하라. 하느님의 이름을 다시 또다시 천천히 불러라. 하느님의 이름 외에 모든 이름은 잊어라. 다른 어떤 소리도 듣지 말라. 너희 모든 생각이 이것에 닻을 내리게 하라. 연습을 시작할 때 오늘의 아이디어를 단 한 번 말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우리는 다른 말은 일체 사용하지 않는다.
그리고는 하느님의 이름이 우리의 유일한 생각이자 말이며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는 유일한 것이자 우리가 품은 유일한 소망이며 어떤 의미라도 갖는 유일한 소리이자 우리가 보기를 열망하고 우리 자신의 것이라 부르고 싶어하는 모든 것의 유일한 이름이 된다. 이와 같이 우리는 결코 거절될 수 없는 초청장을 보낸다. 그리고 하느님이 오셔서 몸소 응답하실 것이다. 세상이 소중히 여기는 우상의 이름을 가지고 하느님을 부르는 자들의 하찮은 기도를 하느님이 들으신다고는 생각하지 말라. 그런 식으로는 하느님께 도달할 수 없다. 하느님은 당신 자신이 되지 말라는 요청이나 아들에게 당신의 이름이 아닌 다른 이름을 주라는 요청을 들으실 수 없다. 하느님의 이름을 거듭해 불러라. 그러면 너는 하느님을 실제의 유일한 창조주로 인정하는 것이다. 너는 또한 하느님의 아들은 하느님의 일부로서 하느님의 이름으로 창조하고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다. 고요히 앉아서 하느님의 이름으로 하여금 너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고 모든 것을 포괄하는 아이디어가 되게 하라. 이 하나를 제외한 모든 생각은 잠재워라. 다른 모든 생각들에 이 아이디어로 응답하고 존재하는 모든 것과 앞으로 존재할 모든 것에는 하나의 이름만 있음을 깨닫지 못한 채 너의 생각들에 부여한 수천 개의 하찮은 이름을 하느님의 이름이 대체하는 것을 보라. 오늘 너는 은혜의 선물을 경험할 상태에 도달할 수 있다. 너는 세상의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 내가 찾은 것과 같은 해방을 세상에 선사할 수 있다.
너는 세상이 잊은 것을 기억하여 너의 기억을 세상에 선사할 수 있다. 오늘 너는 세상의 구원은 물론 너 자신의 구원에서 맡은 역할을 받아들일 수 있다. 따라서 둘 다 완벽하게 성취될 수 있다. 너의 해방을 위해 하느님의 이름에 의지하라. 그러면 너에게 해방이 주어진다. 너에게는 오로지 이 기도만 필요하니 이 기도 안에는 모든 기도가 들어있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부를 때 말은 중요하지 않고 그 어떤 요청도 필요 없다. 아버지의 생각들이 아들 자신의 생각이 된다. 그는 아버지가 주셨고 지금도 주고 계시며 앞으로도 영원히 주실 모든 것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제 그는 하느님의 이름을 불러 자신이 만들었다고 생각한 모든 것의 이름이 사라지게 하며 하느님의 거룩한 이름을 근거로 그것들이 가치 없다는 판단을 내린다. 하찮은 것들은 모두 침묵한다. 이제 하찮은 소리들은 소리를 내지 않는다. 땅의 하찮은 것들도 사라졌다. 우주는 오로지 자신의 아버지를 부르는 하느님의 아들로 이루어져 있다. 아버지의 음성이 아버지의 거룩한 이름으로 응답한다. 소통이 모든 말을 저 멀리 초월하고 깊이나 높이 면에서 말이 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뛰어넘는 이 영원하고 고요한 관계 속에 영원한 평화가 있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우리는 오늘 이러한 평화를 경험하고자 한다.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 평화가 우리에게 주어지리라.